아유, 깜짝이도 나와 있었고 일찍 일어났네. 지금 5시인데. 그랬어? 밥 줄게. 잠깐 기다려. 아유, 하품하는 거 봐라, 꽃님. 저 깜짝이. 알았어, 밥 줄게. 조금 기다려. 아이고, 잘 먹네. 배고팠어? 깜짝이는 뭐 추루부터 먹네. 확실히 해가 짧아졌어요. 날이 흐리기도 했지만 컴컴합니다. 밥을 갈아주고 갑니다. 아, 껌껌하네. 애들이 비가 와도 와서 먹습니다. 얼로 들어오는지, 아, 여기로 들어오나 보다. 많이 들어와서 먹어라. 불을 끄면 이렇게 컴컴합니다. 여기 애들이 나와서 밥 먹고 불을 켜면은 이렇게 환합니다. 아유, 많이들 배고팠구나. 안으로 넣어줄게. 응? 많이들 먹어. 아유, 얌전히. 냥, 아유, 잘해. 얌전히 발라당도 이렇게 잘하네. 우리 얌전히, 아이, 착해. 아이고, 난 여기 숨은 발라당꾼이 숨어 있었네. 어? 얌전이가 발라당 고수인 줄 몰랐네. 다 먹었어? <clears throat> 다 먹었구나. 아이, 착해. 어이, 착해. 우리 발라당 얌전히. 그랬어? 그래. 너도 발라당 할 줄 알아? 응? 넌 할 줄 모르지? 메리는. 야, 우리 발라당 최고 고수네, 여기. 응? 얌전이가, 이야, 대단하네. 우라, 너 밤새 뭐하고 여기 올라가서 졸아? 어? 집 놔두고 왜 이 박스 위에 올라가서 자냐? 어? 이 녀석아.
응? 우리 왜 그래? 그랬어? 고단해? 아침에 차려준 거 다 먹었잖아, 그지? 알았어. 자, 그럼. 은밀이는 뭐해? 와서 먹어야지. 응? 양반이처럼 먹어. 양반이가 계속 안 가고 기다리고 있어갖고 할 수 없이 주는 거야. 아까 이쁜이랑 우리는 먹었는데 업둥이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네. 양반이 많이 먹어. 응? 아이 착해. 은밀이도 좀 이따 와서 먹어라. 은밀이도. 어? 아이 착해 우리 은밀이. 새침아, 살며시 아예 얼로 가버린 거야? 어? 저게 누구야? 쟤 시침인가? 시침이도 와있네. 시침아. 아이고, 우리 시침이. 새침이, 시침이 다 와있네. 새침이가 있고, 새침이는 등 부분에 무늬가 다 있고, 시침이는 허연 부분이 많아요. 시침이도 왔어요, 먹으러. 저기 움직입니다. 자, 잔등이 허연 부분이 많죠? 제가 시침이에요. 새침이는 등에 검은 부분이 많고. 시침이도 왔습니다. 확연히 구분되죠? 잔등에 허연 부분이 많은 애가 시침이, 검은 부분이 많은 애가 새침입니다. 안 보이더니 시침이가 요즘 나타나네. 근데 살며시가 사라졌어. 옛날엔 세 마리가 다 같이 있었는데. 참 신기하네. 나나랑 구식이가 다 나왔습니다. 야옹, 야옹. 그랬어? 그래, 가자. 밥 줄게.
아, 땅 진데 오지 마. 저리 가. 응, 나나야. 고시기도 야옹했어? 그랬어? 그랬구나, 너희들. 잠깐 기다려. 밥 줄게. 조금만 기다려. 어? 저쪽에 새침이랑 시침이가 요 길 건너 왼쪽 그 논 있는 데를 두 마리가 다 들어가네요. 화장실 가나 아니면 뭐 사냥하러 돌아다니나 모르겠다. 닭이 울고 고추 건조기 돌아가는 소리도 들리고, 어젯밤에도 비가 그냥 가늘게 계속 왔습니다. 땅이 많이 젖어 있어요. 세범아! 아, 이 자식들 여기까지 올 때까지 안 나오고 있다. 이제 다 오니까 오네. 뭐야, 임마, 니네들. 어? 이렇게 내가 다 걸어올 때까지 인자 나타나? 아이, 정말. 와서 비빌 거야? 응, 그래, 비벼. 옳지, 옳지, 옳지. 비볐어? 비볐어? 어.
노랑이는 뭐 할 거야? 얘는 이렇게 비비는데 노랑이는 뭐해? 발라당이라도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안 해? 얘 봐, 얘 비비는 거. 가자. 차 온다, 얼른 가. 차 와, 이리 와. 저리 와. 어. 응. 이리 와. 냥. 냥. 발라당 했 놈 아직도 한 놈도 없어, 지금 현재. 아, 그렇지. 아이고, 역시 새봄이가 발라당은 최고다. 응? 발라당을 안 하면 내가 서운하잖아. 너는 안 해? 너 어제도 안 했는데. 봐, 지금 새봄이는 발라당에 비비는 것까지 하는데 노랑이는 아무것도 안 했어, 지금 현재. 얘 봐, 이거 또 했어. 아이, 정말. 얼른 가. 저기 차 온다 또. 가자. 응. 야! 소식이. 이리 와. 새봄아. 냐옹. 차 오는데 그렇게 다니면 어떡해. 차 또 온다. 와! 저 자식 저거. 이리 와. 응. 아유, 걱정이다. 넌 누구야? <laughs> 너도 올라와? <laughs> 물끄러미 올라왔어? 알았어. 고백이. 아유, 여기 왔어? 이리 와, 고백이. 어휴, 그랬죠? 어. 거기 있어? 물끄러미? 나 간단히 먹어. 알았지? 아이, 착해, 우리 물끄러미. 모기가 옷을 뚫고 막 쏘아대네요. 아, 가려워라. 잔등이 한 서너 방 물렸어요. 저기 저 코백이 집 있는 데만 모기가 엄청 많아요. 지금 물끄러미가 와서 통조림을 먹고 있습니다.
소심이랑 구경이는 뭐 그냥 양보하네. 저기 제가 누구냐? 보름이 같은데 암만 해도. 아, 보름이도 올라올 것 같습니다. 보름이가 저기 있네요. 내가 밥 주러 오는 거 애들이 다 알아. 보름이가 올라오는 중입니다. 깔끔이랑 빠니도 올 때가 됐는데. 코백이네 집에서 한 대여섯 방 물린 것 같은데, 무슨 목이지 이렇게 가렵고 막 환장하겠네. 티셔츠를 막 뚫고 들어와서 보니까. 아유, 우리 왕방울, 우리 방울이 맛있는 거 줄게. 조금만 기다려. 에? 아이고, 아이고 간지러. 여기저기 지금 대여섯 방 물린 것 같아. 거기서만. 맛있지, 방울아? 어? 특별히 맛있는 걸 준 거야. 어? 왕건이만 먹지 말고 사료도 먹어, 알았지? 어? 착하다 우리 방울이. 사료도 먹어야 착한 고양이야. 새날의 고양이는 골고루 다 먹어요. 알았어? 어? 야, 왕방울, 너도 얼른 가서 밥 먹어. 어? 왜 밥 안 먹어? 가서 밥 먹어. 아이, 착해. 응? 가서 밥 먹어. 어? 착하다 우리 왕방울. 그래서 가서 밥 먹어. 놀식입니다. 놀식아, 얼른 와서 먹어. 놀식아, 먹어라. 응? 착하다. 왜 가득 채워주고 갔는데 다 먹었네요. 하여튼 먹는 건 좋은 거야. 고양이들이, 배고픈 고양이들이 와서 먹었으니까. 어제 마이콜이 있었는데 걔 말고도 뭐 다른 애들 다 와서 먹었겠지. 어제 마이콜이 먹었죠. 여기 둘리도 있고 시동이도 있고 저쪽 삼내네 식구. 근데 삼내가 안 보이네. 흥식이랑 놀식이랑 가끔 보는데 삼내가 안 보여. 걔네들이 와서 먹습니다. 삼내를 봤으면 좋겠는데 불쌍하네. 우리 삼내 새끼들을 위해서 맨날 음식도 양보하고 그랬었는데 안 보이네.
여기 싹 비우고 다시 사료를 채워줬습니다. 이것도 누가 먹는지 다 먹네요. 뭐 그냥 먹어서 싹 없어지면 좋죠. 배고픈 고양이들이 먹는 거니까. 이게 안 없어지고 며칠째 이렇게 있으면 고양이한테 이상이 생긴 거거든요. 자, 오늘도 허피스 약을 이렇게 여기 발라서 주겠습니다. 이렇게 허피스 약을 여기다 뿌려놨습니다. 참치캔에다가 주겠습니다. 아니, 밥 주러 와도 저 허여멀건이는 화학질을 해요. 아까 요 치즈 냥이 새끼 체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오디랑 버찌가 안 보이네. 아, 걔네들 독립했나? 어려갖고 독립하기 쉽지 않은데. 체리가 아우 눈을 많이 동그랗게 떴네. 약 먹어서 효과가 좋네. 아직도 다 낫진 않았는데 예전엔 붙어갖고 정신이 하나도 없고 앞도 잘 못 봤는데 지금 잘 보네. 체리야, 나와서 먹어라. 아이, 착하다. 허영물건은 여기서 자기 새끼 어떡할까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 아마 이 허피스를 애미한테 옮은 것 같아요. 나오네. 다른 애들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보여서 걱정이네. 옳지, 나와라 체리야. 옳지. 눈 뜨는 거 봐요. 내 눈도 제대로 못 떴는데. 아, 다른 애들이 있으면 좋겠는데 안 보이네. 새끼들이 다 어디로 가고 얘 혼자 남았네. 꽃님이가 깜짝이 키우는 것처럼 허야물건이가 체리만 키우네. 그래, 그 약 뿌린 거 먹으면 좋아져. 너희들 좋아지라고 약 저다가 먹이는 건데 안 좋아지면 어떡하냐. 아유, 우리 체리 착하다. 허여멀건이 너도 조금 먹어. 너도 눈 뜨는 게 시원치 않아. 아이, 잘 먹는다 우리 체리. 너 이거 밖으로 나가지면 너 또 발로 할킬 거지? 할키면 나 안 줘. 나 여기 손 찍혀갖고 피나고 그랬어. 봐봐, 저거 밖으로 다 비었네.
어? 꺼내서 밥 줄 테니까 할퀴지 마, 알았지? 어? 너 덕컴이도. 아유, 컴컴이는 왜 <laughs> 누워서 폼을 잡아. 얼른 밥 먹어. <laughs> 내가 할퀴지 말라고 소리 질렀더니 아양 떠는 거 봐, 컴컴이. <laughs> 야, 가서 먹어. 저놈이 다 먹는다, 덕컴이가. 아유, 컴컴아, 어서 먹어라. 제가 다 뺏긴다. 얼른 가서 먹어. 아이, 착해. 아유, 발라당 그만해. 응? 옳지, 옳지. 얼른 가서 먹어. 아이, 착해. 많이 먹어라, 얘들아. 아이, 착하다. 아유, 우리 컴컴이랑 덕컴이 착하다. 많이 먹어. 아유, 모기 새끼들 봐라. 수염이가 이 구내염기가 또 이렇게 많이 있어서 침을 흘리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약을 좀 지금 섞어서 줍니다. 야, 이거 먹어라. 응. 이 구내염 약을 섞었습니다. 그리고 이 물이 하루만 지나면 퍼렇게 이끼가 껴요. 그래서 깨끗이 닦아서 줘야 돼. 먹어. 아이, 착해. 저 수염이 저기 뭐야, 구내염기가 있어. 얼른 먹어라, 약. 아이, 착하다. 아유, 우리 수염이 착하다. 아, 침을 맨날 흘려서 어떡하냐. 낫진 않고 완전히 치유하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플 때마다 침을 많이 흘리면 이렇게 약을 섞어서 줍니다. 많이 먹어라. 아유, 수염아, 우리 수염이 착하다. 그래서 지금 물그릇 깨끗이 닦고 이끼 낀 거 다 벗겨내고 새 물로 갈아주고 내 밥그릇도 깨끗이 닦고 거기다 구내염약 섞어서 지금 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솔로몬. 어떻게 알고 오는 거야? 꼬리 바짝 세우고. 아, 솔로몬이야. 야옹. 이리 와, 밥 줄게. 아, 길 막으면 내가 넘어져. 아, 이놈은 꼭 앞을 가로막더라고. 아, 걸려 넘어져. 큰일 나. 너 밟혀. 아, 이 새끼 아주 그냥. <laughs> 어떡하라고 이렇게 막어. 에이, 참. 에이. 길 막어. 길 막고 하악질해요. 얘는 반가운 걸 하악질로 표현해. 아, 이렇게 막으면 어떻게 가니, 내가. 엄마, 내가 막으면 못 가지. <laughs> 너, 막으면서 하악질을 해. 아, 어떡하라고, 임마. 너한테 가야 밥을 줄 거 아니야. 좀 기다려. 밥 줄게. <laughs> 하카끼리, 하카끼리긴 하카끼. 야, 이 새끼야, 왜 하카끼리야.
야옹. 저기도 또 한 마리 있네. 야옹. 야옹. 야옹 저기 있네. 야, 내가 이거 줄 테니까 내려와서 먹어라, 알았지? 응? 어, 그래. 어우. 저기 왔다. 제가 이렇게 야옹거렸어요. 이게 솔로몬이 얘보다 작은데도 쟤를 갖다 막 혼내네. 제 이름을 뭐라고 지어야 되는데 이따 들어가서 생각해 봐야겠는데. 어우, 저렇게 멀리 가서 먹어. 응? 아우, 솔로몬 신났네, 혼자.
잘 먹는다, 우리 솔로몬. 야옹이야? 야, 닭가슴살 5개를 순식간에 먹어버렸네.